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닝 경마 해설방송의 허찬진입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십오일 일요경마 위닝 경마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게스트들하고 같이 진행을 하다가 이제 혼자 진행하려니까 좀 사실 좀 빡빡합니다. 경마가 혼자서 경마팬 여러분들께 많은 양들을 전달해 드려야 되니까, 그렇다고 이 위닝 방송을 하면서 경주당 한 마리씩 얘기하면서 장사할 수는 없는 거고요. 제 성격도 그렇고, 그래서 웬만한 경주에서는 다 풀어드리는 거를 원칙으로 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어, 이제 객원 게스트 분들도 그냥 일반 분들이 아니고 각 분야 전문 분야, 분야의 전문위원들, 그분들만 제가 인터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좋은 내용들이 경마팬 여러분들께 전달이 될 거예요. 토요일 날도 좋은 내용을 전달해 주신 우리 최훈 새벽조교 전문위원님이 오늘 일요경마도 어, 인터뷰를 저하고 하게 될 거예요. 전화 인터뷰를. 그 인터뷰를 하는 경주는 팔 경주입니다. 팔 경주, 어, 기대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요경마도 녹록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추석 휴장 이후에 또 만들고 때려 먹을 말들, 또 갈아놓고 있는 말들, 숨겨놨던 말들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말들을 잡아내야 되는 게, 또 도둑질을 하는 걸 또 잡아내야 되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입니다. 추석 전에도 도둑질 하는 놈들을 잡아냈는데 더 잡아내야죠. 자, 일 경주 갑니다. 거리 천 미터 공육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부터 시작이 되네요. 일단 삼두 마필을 신경을 좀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번 공백 이후에, 휴양 공백 이후에 때렸던 마필입니다. 안쪽에 이번 엠제이 캡틴이라는 마필이 있는데요. 일단은 때려 먹었다 치더라도 걸음이 원체 좋았어요. 그리고 일본에 또 안쪽 게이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또 상황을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엠제이 캡틴을 필두로 가야 되겠고요. 뚝심이 좋은 말인데 좀 늦게 발동이 걸리는 게 이제 삼 번 럭키봉화가 그렇고요. 거리만 맞으면은 이놈으로 주력을 때리고 싶습니다만 거리가 좀 줄어서 조금 아쉽습니다만, 에, 계속 지금 냄새가 나는 놈이고, 그 다음에 마스크는 공백을 갖고 나옵니다만, 근데 마스크를 조교했던 이찬호 기수가 마스크에 기승을 안 하고 로얄 에이스에 가 있어요. 마스크도 지난번에 뛰었던 걸음 보면은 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리를 줄인 로얄 에이스에 찬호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전이 갈리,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작전 걸릴 마필들로 때리지 말고요. 안쪽에 지난번에 걸음 호전수를 완벽히 보였던, 휴양 이후에 선두력과 근성을 찾아냈던 이번 엠제이 캡틴을 필두로 놓고 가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지는 경주가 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그리고 천이백, 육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아, 두 마리 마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필은 단독 선행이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오 번 에메랄드 킹이에요. 지난번 경주 때는 선행을 못 나가고 선입을 힘을 쓰면서 그래도 데뷔전에서 천이백삼 착으로 왔다는 거는 이전째인 이번 경주는 선행을 나가면 더 뛸 수 있다는 얘기죠. 선행을 나가준다면 이미 거리는 적응을 했고요. 그래서 오 번 에메랄드 킹에 주목을 좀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고가의 말입니다. 지금 출전 마 중에 고가의 말 안쪽에 이번 주목 토끼가 되겠는데, 토끼. 어, 단점이 있다면은 채찍발을 늦게 좀 받아요. 늦게 근성이 붙습니다. 그래서 천 미터보다는 천이백에 어울리는데 지난번 천 미터 뛰는 거 보니까 이번에 천이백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천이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목 토끼에 신경을 좀 곤두세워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천 미터 국 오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아, 지난번에 입상을 했던 이번 영원한 순간하고 퍼펙트 비치가 같이 출전하고 있어요. 근데 지난번 외곽에서 힘쓴 전개로 무리한 전개를 했던 거는 삼 번이 무리를 했는데 부담 중량 면에서는 이 번이 더 가벼워요. 그래서 내심 이 번 쪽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삼 번이 또 마방 특성상 연투 때리기가 좀 힘든 집이기 때문에 이 번의 강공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히려 지난번에 때려먹었던 육 번 쏘아라 천왕 꾹 눌러놨었죠. 팔월 십이일 아주 그냥, 그냥 말을 잡아 당겨놔서 아주 그냥 눌러놨는데 지난번에 때려냈는데 천 미터로 거리를 줄였기 때문에 오히려 퍼펙트 비씨보다는 육 번 쏘아라 천왕 쪽을 신기, 신경을 좀 더 쓰는 편이 낫다라고 판단되는 경주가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사 경주입니다. 천삼백 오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구도. 오전장 배당 한번 보는 허찬진의 준메인 승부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아주 그냥 이빨이 갈릴 정도로 탄 놈이 한 놈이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작전이 걸려서 안 간 놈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숨겨놓은 놈과 안 간 놈, 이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눈에 걸리질 않죠. 숨겨놨던 놈과 안 간 놈, 여기에 좋아진 놈, 이 세 마리 마필로 상황을 내겠습니다. 배당은 충분히 나와요. 그래서 오전장에 제대로 한번 자금 확보를 만들어 볼 테니까 사경주 자 준메인으로 잡고 갑니다. 강력한 승부를 한번 걸어볼 테니까 같이 동참하시고 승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산 일 경주입니다. 천삼백 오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고요. 제가 혼자 경마 이 방송을 진행한다고 해서 승부 경주를 무한대로 늘리진 않습니다. 승부는 걸릴 경주, 물론 한두 경주가, 한 경주가 더 승부가 들어간다면은 그거는 방송을 혼자 찍어서가 아니고 노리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혼자 찍는 방송들 보면 보통들 승부경주 다섯 개, 여섯 개씩 가져갑니다. 많게는 일곱, 여덟 개씩 가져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방송을 안 합니다, 저는. 예, 왜? 경마는 살아남아야 돼요. 살아남으려면 사이즈가 커야 됩니다. 사이즈 큰 사람들은 여러 경주 승부로 가져가는 거 없어요. 제대로 된 경주들만 갖고 갑니다. 자, 부산 일 경주예요. 천삼백 경주, 어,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의 접전 구도인데 혼전이에요. 그래서 우선 주목해야 될 마필 한두를 먼저 설명을 하고 배당마 한두를 설명하겠습니다. 어, 마필들 기록대가 다 비슷한데 우선 사 번 해성스타가 지난번 공백 이후에 정상주기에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야 되겠습니다. 공백 이후에 경주치고는 메탈리차라든지 차령, 월화독자 뭐 녹록한 편성들은 아니었습니다. 그 정도 중급 편성이라면 여기서도 경쟁력은 있어요. 정상주기에 출전하고 있고. 그래서 해성스타를 신경을 좀 써야 되겠고, 그 다음에 외곽 게이트에 있는 십이 번 리체입니다. 제가 이 리체란 마필을 추천하는 지 꽤 됐어요. 이 말은 리체란 마필은 천삼백 미터에서 참고 있다가 딱 한 발을 써야 될 말입니다. 근데 지난번 경주 때 천 미터에 나왔고, 그 전에는 천육백에 나왔고, 그 전전 경주죠. 팔월 이십오일 경주 때 살짝 걸음 변화를 보였었는데, 이제 이번 경주는 외곽 게이트에 남들이 안 보죠. 이때 때릴 수가 있습니다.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서 리체를 배당 마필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경주 갑니다. 천이백 혼합 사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좋아진 마필과 요주의 마필 한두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진 마필은 고가 이억이 넘는 마필입니다. 근데 데뷔전에서 엄한 짓을 했죠. 데뷔전에서 완전히 골막도 있고 말도 집에서는 아니다라고 얘기했는데 능력 발휘를 못했다가 공백 이후에 재검 받고 나오는, 연습주행 받고 나오는 이 번 에이스킹입니다. 말을 이억 넘게 주고 산 거는 그냥 주고 산 게 아니죠. 당연히 강력한 말머리를 해줄 것이라고 판단되는 마필이 이 번 에이스킹이 되겠고요. 안쪽에 일 번 몬테비데오도 데뷔전 그 정도면은 조금 더 뛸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 기승했던 임기원 기수가 일 번 몬테비데오의 기승을 안 하고 구 번 바이탈 브라운에 가 있습니다. 이 바이탈 브라운은 제가 주행검사를 받을 때 도장을 꽉 찍어놨던 마필이에요. 근데 그런 말을 가지고 데뷔전에서 바닥을 쓸었다는 건 저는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왜? 그런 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집들이 몇 집이 있어요. 제주, 부산, 서울을 알 것 없이 능력하고 상관없게 바닥을 쓴 다음에 때리는 집들이 있습니다. 그런 집들 요주의 세력이에요. 그래서 바이탈 브라운 신경을 쓰시라. 오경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부산 이경주 갑니다. 천육백, 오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구도. 이 방송을 혼자 진행하고 추천말을 내려면은 그야말로 이 경주들 다 꿰뚫고 있어야 돼요. 이 말발로 구라발로 경주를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요즘은 경마 팬 여러분들이 고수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유씨씨를 보기 때문에 되지도 않는 말로 짓거려야 되는 거는 하수소리로 그냥 찍혀버립니다. 그리고 유씨씨 내용하고 현장에서의 내용이 틀려지면은 그것도 하수소리 듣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WIN WIN 방송은 거의 갑니다. 같이 가는 거 아실 거예요. 거의 가면서 추천 내용이 변화가 없습니다. 흔들리질 않는다는 얘기죠. 혼자 진행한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경주 천육백 열두 대 접전구도인데 우선 승군전입니다만 일 번 삼성블레이드의 중정속이 상당히 좋아요. 네, 그래서 일 번 게이트가 오히려 얘한테는 좀 쥐, 쥐약입니다만 직선에서 한 발을 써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승군전에도 일 번 삼성블레이드는 신경을 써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십이 번 하이스펙은 삼 킬로그램를 더 늘려놨는데 지난번에 우승을 해도 착차를 크게 우승 안 했기 때문에 아직 오 군입니다. 이런 말들 가지고 뭐 승부 안 보면 안 되죠. 게다가 오 번 말리블룰러는 전개상 이점을 갖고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삼 두의 마필을 부산 이경주에 추천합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천칠백, 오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됐는데요. 이번 경주는 십일 번 하늘의 스타를 제외하고 나머지 마필들은 오리무중입니다. 하늘의 스타도 사실상 편성이 세면은 도려내야 되는데 편성이 약해요. 승군전인데. 그리고 거리는 안 맞습니다만 단독 선행입니다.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봐준다는 얘기입니다. 편성으로 십일 번 하늘의 스타를 필두로 놓고 이번 육 경주는 지금 이 자리에서 경마팬 여러분들께 추천말을 못 내겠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현장에서 모든 조합, 승부지 조합, 주로 조합, 복귀 조합 다 해서 하늘의 스타와 같이 한 두 두를 현장에서 잡아내서 어, 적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혼정 경주입니다. 육 경주는. 자, 부산 삼 경주입니다. 곡 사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자, 부산 삼 경주 일단 요주의 세력입니다. 십일 번 아델이 진주예요. 얘는 천팔백은 안 맞, 안 맞, 안 맞습니다. 얘는 딱 천사백까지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팔월 십팔일 날 경주 다르마하고 뛰었을 때 그 경주가 얘한테 딱 맞는 경주입니다. 지난번 경주는 거리가 길었다. 능력 발휘가 안 됐다. 이번에는 충분히 능력 발휘를 해줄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마필입니다.
그 다음에 월드코리안도 역시 또 십구 조 말이니까 어영부영 타지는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감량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응림여수, 에그니스, 배다리 고수 이런 말들이 도전 가능한데, 예, 칠 번은 때려 먹었고 에그니스도 지난번에 전개가 좋았고 오히려 배다리 고수의 주전기수인 하만식이가 올라탄 게 예, 두렵네요. 주로가 부산 주로가 가벼우면은 포기하시고 주로가 무겁다면은 배다리 고수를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요일 이천십칠 년 시월 십오일 일요일 칠 경주 허찬진의 서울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경주입니다. 거리 천칠백구 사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아, 정확하게 노리는 이유를 갖고 있는 마필, 때려야 되는 이유가 있는 마필로 상황 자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경주 중반장 이후에 상한가 한번 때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놈 저놈 다 팔릴 경주예요. 예, 그리고 혼전도가 높습니다. 배당판 열리면서 어지러울 거예요. 믿고 들어가야 될 마필, 사연이 있는 마필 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직전에 또 사연이 있어서 못 들어온 마필 또 준비돼 있고, 그 다음에 불안한 인기 마필들이 바람 잡아줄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때려내야 돼요. 상황 자체를 봐야 됩니다. 허찬진이 일요일 칠 경주 메인으로 잡아놨습니다. 제가 토요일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배당에 몇 군년 가서 메인 승부 맞췄다고 광고하는 애들은 사이즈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도 없는 빵수로 받치기 맞춰서 뭐 한 구나 한 것처럼 광고하는 것도 사이즈가 안 되는 겁니다. 사이즈는 결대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 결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경주 허찬진이 책임지고 들어가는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부산 사 경주로 갑니다. 천육백 혼합 사 등급 마필들 열한 대 접전 구도고요. 우선 제 관리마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 번 중앙신화. 이걸로 제가 메인 승부 두 번을 제대로 두 고라를 했는데, 이 마주님, 이 마주님 마필이 이제 제가 이 마주님하고 전화통화를 안 합니다. 그리고 대화를 안 해요. 근데 이제 이 마주님이 제, 저를 가끔 이제 에이아르에스도 들어주시고 문자도 신청하시는 격이 있는데, 그걸 제가 여기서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전문가면은 전문가 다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문가가 뭐 마주랑 좀 안다고 그걸 가냐 안 가냐 물어보면 사이즈 떨어지는 거예요. 능력을 풀어줘야 됩니다, 전문가는. 그래서 이 중앙신화란 마필을 제가 몇 번 입상을 만들 때 제대로 한 고를 했는데 이번에도 가능성은 있어요. 거리도 맞고, 이건 명신이하고도 또 잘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십 번 우사인 노트도 지난번에 오경환 기수가 말을 잘 탔는데 늘어난 부담 중량이 걱정은 됩니다만 줄어든 거리가 천육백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십구 조 말 또 나오고 있죠. 오 번 제키필라. 이렇게 삼 두의 싸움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판단입니다.
자, 팔 경주입니다. 아, 서두에도 예고를 했죠. 우리 최훈 전문위원님의 메인 승부인데 토요일 날은 시원하게 풀어주셨으니까 일요일 경주 때는 좀 돈벌이 좀 하시게끔, 음, 뭐 응원 좀 한번 해보죠. 그리고 전화로 지금 연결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최훈 위원님 일요 경마에서 제가 또 찾아온다고 얘기했죠?
네.
예, 좀 목소리 좀 크게 얘기해 주세요.
네, 배고파가지고.
예, 그러니까 많이 마치셔야 벌어서 또 드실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많이 맞지. 많이 와서 욕심, 욕심만 뭐, 뭐 부린다고 되나요?
예.
이게 뭐 예상이라는 게.
예.
차분하게 해야죠.
자, 토요일 날 방송 보신 분들은 어, 다행이십니다만 또 안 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최훈 위원님을 소개하면은 저하고 한 팔, 구 년 됐습니다. 제가 이 쩐의 전쟁이란 유씨식을 지금은 이제 이정원 위원하고, 어, 우리 김태민 위원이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시, 시초가 저희 아니겠습니까? 시즌 원이 우리 최훈 위원님하고 제가 이제, 예, 시작을 터뜨린 방송인데 팔, 구 년 됐습니다, 지금. 예, 팔, 구 년 만에 저하고 이제 이 방송상에서는 토요일이 처음으로 이렇게 팔, 구 년 만에 예, 열-, 연결이 된 거고, 그 다음에 토요일 날 또 시원하게 또 풀어드렸기 때문에 일요일 날 경주에서 또 제가 한 경주 책임을 지고 풀어달라. 그 대신 제대로 좀 설명을 좀 하고, 그 대신 이 팔 경주는 본인의 좀 배고프시다 그러니까 좀 넉넉히 좀 드시게끔 적중까지 좀 되면서 챙겨가시는 경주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팔 경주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팔 경주 전에 일요경마 추천마, 조교 추천마 세 마리 정도만 추천해 주실까요?
그래서 뭐 오늘 저 경주 접전이 많을 겁니다. 아마도 경주 편성을 지금 제가 보니까요. 뭐 다른 뭐 정확히 훑어보진 않았지만, 네, 일단 그런 와중이고, 일단 일경주에 럭키봉화라는 말이 좋아졌어요.
예.
어, 이게 좀 걸음발이 괜찮아 보입니다. 어, 말이 좀 찬바람이 불면서 지금 힘이 많이 찬 느낌이고 탄력감도 좋아졌고요. 그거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마필이고, 그리고 이제 신예 마필인데 오경주에 나오는 이제 이, 이 뭐 일번마 몬테비데오라는 말이 있어요.
예. 예.
약간 좀 둔하기는 합니다만은 이게 말이 꽤 뛸 것 같습니다. 모양새가 생긴 것도 그렇고, 어, 주폭도 그렇고요. 또 근성도 있어서 아마 이 말은 뛰면 뛸수록 계속 걸음이 좋아질 것 같아요. 제 느낌입니다. 이거 계속 그 말을 봐온 느낌인데 요거 관심권에 둘 필요가 있는 마필이고요.
예. 예. 한두만 더 해주시죠.
그리고 십경주에 나오는, 제가 지난번에 좀 이거 좀 언급을 했던 마필인데 승리엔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요게 뭐 확 더 좋아진 건 아니지만 지난번 못지않은 컨디션이기 때문에 안쪽 게이트에서 편하게 탄다면 이게 또 큰 사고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요게 좀 좋고, 반대로 육 번마 넌감도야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 경주에 나오는 그 싱그러운 검인가 지난번에 많이 팔렸단 말이죠.
예.
근데 그렇게 해서 달라진 건 없습니다. 지난번에 비해서.
예, 안 좋은 말은 십 경주에 넌감동이하고 십일 경주죠?
네. 네.
십일 경주에 싱그러운 검.
싱그러운 검.
예. 알겠습니다. 그, 그렇게 알겠고요.
그 정도로 보고요. 네.
자, 이 팔 경주를 승부로 잡았는데 승부에 대한 출사표를 한번 경마팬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줘 보세요.
네. 자, 이 팔경주가 어차피 뭐 승부라는 거는 <clears throat> 승부를 할 때는 인기마가 뭐가 안 좋은 게 있을 거고요. 좀 덜 팔리는 말이 뭔가 좋은 게 있으니까 승부를 가는 겁니다. 항상, 항상 보면은 패턴이 그렇죠. 근데 이 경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팔리는 말이 몇 마리가 별로 좀 썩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지난번에 비해서 그렇고, 어, 반대로 확실하게 또 좋아진 말이 있어서 이제 그거를 놓고 때리는 건데, 어차피 뭐 이 경주는 접전이라고 봐도 배당이 좀 나올 겁니다. 이 두 마리가 확실하게 좋아졌기 때문에 아마 이 두 마리 싸움이 되지 않을까 보는데, 아, 그 중에 한 편은 제가 한번 팁을 드리면 칠 번마 크립토키드입니다. 이 말도 지난번과 달라요. 지난번 물론 들어와서 이제 승군전인가요? 승군전을 치르긴 합니다만은 예전에 크립토키드 보면 안 될 겁니다. 분명 이 말은 기본기를 갖추고 있는 말인데 한동안 좀 저도 이 마필 들어올 때 보면은 저러면서 들어온다 들어온다라는 그런 느낌 받았던 마필인데 항상 앞이 좀 흔들리는 모습에서 계속 잘 뛰었던 말인데 이제 그런 흔들림이 잡히면서 말이 이제 완연하게 성숙된 모습이기 때문에 분명히 더 뛸 여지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건 이제 어차피 뭐 주력으로 때리는 마필이지만 다른 마필을 놓고 때리는데 인기 마필 팔리는 거 세 마리 무조건 잘라버리고 합니다. 세 마리 잘라버리고 단통 때리고 한 마리만 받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방송을 진행할 때도 그랬습니다만 우리 최훈 의원님은 시원시원해요. 예, 뭐 인기마에 쫄지 않고, 물론 그렇게 잘랐던 말들이 가끔 들어오는 경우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예, 그게 안 들어왔을 때에 그 적중됐을 때 그 효력은 뭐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걸 제가 눈에 좀 봐왔고, 또 우리 최훈 의원님의 그 마본을 또 카핑하는 전문가들도 많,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좀 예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력도 좋으시고 또 훈련도 조교도 또 잘 보시는 거 알기 때문에 예, 제가 혼자 방송 진행하는 동안 가끔 경마팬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최 의원님.
네, 수고하세요.
예. 자, 팔 경주는 음, 자신 있다고 그럽니다. 한번 예, 파이팅 한번 하게끔 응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오경주로 갑니다. 천팔백 미터 혼합 삼 등급 마필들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자, 부산 오경주는 제가 부산 육경주가 메인인데 부산 육경주 전에 오경주에 한번 배당 한번 노려볼까 해요. 그래서 현장 승부로 갈 것 같은데, 우선 인기마 중에서는 무적신화죠. 계속 지금 두 번을 들어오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무적신화, 그 다음에 십 번 스피드마크, 무적신화 스피드마크.
요 두 두의 마필은 마번에 데려갈 생각이 있어요, 지금. 그런데 이제 남들이 안 보는 말, 제 관리마, 그놈으로 상황 한번 봐야죠. 저도 자존심이 있는 놈 아니겠습니까? 제가 제 입에서 마지막이다 그럴 때 항상 조심하십시오. 그때 들어올 확률 높으니까. 예, 오경주는 그런 말로 현장에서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경주입니다. 천이백 문화일보의 대상 경주가 되겠고요. 삼두의 마필을 제가 좀 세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음, 구경주는 우선 첫 번째 요주의 세력은 삼 번 실버울프예요. 지난번에 편성 자체가 뭐 편성 자체 이거니와 그 다음에 또 체중 변화도 많았고 승부 의지도 약했고 모든 게 조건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어, 직선에서 진로도 막히면서 뭐 불운은 다 겹쳤던 마필이 실버울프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페로비치로의 안장 변화는 당연히 강공은 필연이죠. 그래서 실버울프를 신경을 쓰시고요. 외곽에 있는 원더볼트는 뭐 지금 출전마 중에 레이팅이 가장 높지 않습니까? 실버울프보다 더 높은 마필이 예, 원더볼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파랑주의보가 되겠는데, 파랑주의보는 지난번에 이제 문세영 기수가 귀신같이 탔는데 임기영 기수가 과연 그렇게 귀신같이 타줄 수 있냐, 아니면 욕심을 내느냐, 그 차이인데, 어쨌거나 편성은 실버울프하고 원더울프가 있기 때문에 직전 편성보다 세졌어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던 마필입니다. 천지가. 이놈은 지난번 경주 이전에 못된 짓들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얘기한 거예요. 이번에 상대들이 강해졌습니다만 천지가까지는 신경을 써야 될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육경주 거리 천이백 일 등급 열한 대 접전 구도고 당근허찬진이 준비한 부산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입니다. 제가 이 육경주 전에 오경주에 현장 승부를 한번 간다고 그랬습니다. 배당으로. 그 경주가 적중이 되고 문화일보까지 밀고 왔다면은, 이겼다면은 여기다 엎어말이 한번 들어가죠. 정확히 때려야 될 이유와 여건이 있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투데이란 마필 출전하고 있죠. 십구 조. 이거 현장에서 제가 정확히 가르쳐 드립니다. 승부가 걸리는지 약한지 이놈 상황 보고 이놈 상황에 맞춰서 들어갑니다. 메인 승부. 그리고 남들이 안 보는 비인기마, 배당마 당연히 신경 쓰고 있어요. 이번 경주 쪼이고 있기 때문에 육경주에 메인 들어가서 제대로 된 상황 낼 테니까 같이 동참하십시오. 십경주입니다. 천이백 국 사 등급 핸디캡 열두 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는 우선 최훈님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십이 번 승리엔젤이라는 마필이 좀 좋아졌다라고 하는데 복귀상도 사실 좀 좋아졌어요. 안 봤던 말인데 마지막에 지난번에 많이 올라왔거든요. 안쪽으로. 그래서 당연히 신경을 좀 써줘야 될 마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 때려먹었던 마필이 아니겠습니까? 눌러놨다 때려 마필, 마필이 팔 번 골드패션인데 이 십구 조가 또 이게 연투 승부가 없어요. 조심을 좀 해야 됩니다. 당일날 배당판 좀 상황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외곽에 있는 뉴 파트너 선행만 성공한다면 또 돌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외곽이란 핑계로 선행을 안 받을 경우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받는다면 가능성 높고. 그래서 이 번, 십일 번 여기에 지난번에 제가 예시장에서 미쳤다라고 얘기했던 말이 십 번 새벽 불꽃 아니겠습니까? 말이 아직 미쳐서 날뛰던데 과연 이번에도 똑같은 모습을 보일 것인지, 상태가 제가 이 새벽 불꽃을 벌써 얼마나 따라다녔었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말도 컨디션 봐갖고 신경을 좀 쓸게요. 넌 감독이야는 컨디션이 좀 빠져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라스트 십일 경주입니다. 천사백 삼 등급 핸디캡 열두 대 적정 구도고요. 제가 마지막 경주 적중률이 그 어떤 예상가보다 높다라고 얘기했죠. 뭐 추석 전 제 결과만 보셔도 아실 겁니다. 일반 경주들 빼놓고도 마지막 경주들이 다 중배당 이상으로 상황들을 냈었습니다. 이번 십일 경주 우선 구통사는 지난번에 고로실 당한 거예요. 왜냐면은 외곽 전개했는데 무슨 고로시냐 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고로시라는 건 이제 괴롭히다는 뜻인데, 지난번에 얘를 구통사를 못 들어오게 만든 거는 사실 문세영 기수가 말을 잘 탔어요. 본인이 들어오려고 탄 게 아니고 구통사를 못 들어오게 탄 것 같다. 제가 볼 때는. 구통사가 문세영 기수 때문에 자리를 못 잡고 심하게 힘소모를 많이 했다. 이번에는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을 것이다. 자, 울트라 로켓도 지난번에 대보기만 하는 걸음걸이에요. 딱 대보더라 이거죠. 음. 그리고 스칼렛 위치는 뭐 지난번 뚝심이라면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십일 경주는 이 삼 두로 우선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는 편성상 우위에 있어요. 이 세 마리가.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최훈 의원님이 사 번 요거는 컨디션이 좀 안 좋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압축을 좀 해서 현장에서 또 상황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준비가 된 사이즈가 높은 예상가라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추석전과 같이 제대로 된 배당 원틀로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낼 테니까 같이 동참하시고요. 금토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